신규 커넥과 추천인 커넥이 각각 이만 원씩 받을 수 있는 추천인 이벤트가 종료되고 신규 커넥만을 위한 새로운 이벤트가 나왔어요. 두근두근 첫배달 보너스. 이게 어떤 이벤트냐면 계정 생성날부터 칠 일 내에 한 건만 배달하면 운송수단에 따라 오토바이 자동차 오만 원, 자전거 킥보드 삼만 원, 도보 만 원을 주는 이벤트예요. 도보 만 원은... 이벤트 기간은 이월 십오일부터 삼월 삼십일일 약 한 달 반 동안 진행되고 계정 생성일 기준이에요. 지원에 관한 내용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, 커넥터 지원을 하게 되면 영상에서처럼 여러 절차를 거쳐 며칠 뒤 라이더스 앱 링크와 함께 아이디 비밀번호가 문자로 오는데 이 문자를 받은 날이 계정 생성일이에요. 기존 커넥은 해당 사항 없고 오로지 신규 커넥을 위한 이벤트이고, 안전교육 두 시간을 듣고 앱에서 계좌 정보를 입력하고 배달을 시작한다? 이건 저도 잘 모르겠는데 계좌 정보를 앱에서 입력하는 것으로 바뀌었나봐요. 신규 커넥분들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타사 안전보건교육 수료증 제출해도 교육 들은 걸로 인정을 해준대요. 그러니까 쿠팡에서 안전교육을 들었다면 그 수료증을 카톡 풀친 배민커넥트에 상담하기로 제출하면 인정받을 수 있는 거예요. 계정 생성 당일을 포함하여 칠 일 이내니까 링크 문자 받은 날을 포함해서 칠 일이라는 소리예요. 또 첫 배달 수단에 따라 혜택을 받는데요. 즉 내가 평소에는 도보로 할 거지만 첫 배달만 자전거로 등록하고 자전거로 배달하면 만 원이 아닌 삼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운송수단 변경은 카톡 풀친 배민커넥트에서 약 오 분 정도면 변경이 가능해요. 원천세 공제 삼 점 삼 퍼센트 세금 빼고 준다는 소리고, 이벤트 금액은 배달료에 안 나오다가 정산되는 날에 프로모션 금액으로 따로 표시가 돼서 정산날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 사전 공지 후 변경될 수 있다는데 발표하고 오 일 지나고 나서부터는 웬만해서 변경되거나 조기 종료되는 일은 없는데 혹시 변경되면 댓글에 변경사항을 올려드릴게요.
오늘은 신규 커넥분들을 위한 영상이었습니다. 모든 커넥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유익한 영상들도 만들 예정이니 저를 처음 본 신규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